김중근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종목 연구 이번 영상은 아, 그래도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상승이 기대되는 매수 추천 종목들입니다. 어, 뭐 종목에 따라서 뭐 적극 매수를 주장할 수 있는 종목도 있고요. 어, 뭐 내려가지 않을 테니까요. 일단 좀 기다려 봅시다 라고 하는 다소간 좀, 어, 매수는 매수인데 약간 살짝 매수 강도가 좀 떨어지는 종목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야간 그래도 앞서 영상처럼 파세요 하는 종목보다는 사정이 훨씬 좋은 종목들을 그끼리만 모았습니다. 비슷비슷한 내용이다 보니까 역시 영상을 짧게 만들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현대로템부터 출발합니다. 이 종목 뭐라고요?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자, 현대로템. 그걸 갑자기 못 쓰게 된 거는요. 제가 그 태블릿 펜을 샀는데 그거는 잘 되더네요. 오늘 갑자기 안 되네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마우스를 쓰고 있다 보니까 글씨가 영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 어, 현재로 봐서는 뭐 구름 밖으로 밑에서 구름 밑에서 헤매다가 구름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고요. 그죠? 그러니까 구름 밖으로 고개 내밀면 대개 어떻게 된다고요? 나갔다가 구름이 어떻게 되는 거 지집어 받고 다시 가는 이런 그림이 예상되죠. 그죠? 현재 알에스아이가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타났으니까 약간 밀리면서 구름의 지지력을 테스트해 보는 건데 아직까지는 기준선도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여전히 매수 의견입니다. 반면에 이제 조금 더 밀리면 어떻게 할까요? 이제 구름 밑으로 갈 테니까 그때는 일부라도 팔아놔야 되겠죠. 그죠? 혹시 모릅니다만은 구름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구름이 대략적으로 얼마쯤 되고 있냐니까 어, 만 오천팔백 원 정도네요. 그죠? 아래쪽에 만 오천팔백 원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은 그때는 물량을 확 줄여야 되죠. 그죠? 어, 아래쪽으로 현재 구름의 지지가 예상됩니다. 이 정도에서 상당히 강력한 지지가 예상되다 보니까 만 오천팔백 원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불상사는 예상되진 않습니다만은 뭐 사람 일이란 게 알 수가 없는 일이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플랜 B를 만들어 놓으시라. 지금 현재로 봐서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의견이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로테, 현대로템은 매수 의견입니다. 두 번째로 엘지입니다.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이제 고개를, 아, 구름 밖으로 싹 고개를 냈는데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엘지. 어, 파동을 한번 쓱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파동으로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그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조정일 것 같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일, 이, 삼, 사, 여기가 오고 에이비씨 조정이 있고 새로운 상승 파동이 출발하고 있는데, 어, 뭐 여기가 일이겠고, 그죠? 여기가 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이제 삼이겠죠. 이제 사가 될 텐데, 아직까지는 삼 번 파동이 전개되고, 전개되고 있으니까 삼 번 파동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는데, 어, 예를 들어서 요게 일 번 파동이니까, 일 번 파동이니까 사 번 파동 및 이게 내려간 게 이게 사가 될 수는 없죠. 그럼 예를 들어서 올라갔다 일, 이 다음에 이게 내려갔다가 내려오는 길이 생긴다라면은 그거는 여기까지가 삼의 일이고 여기가 삼의 이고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 이런 식의 파동이 매겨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현재 구름 밖으로 고개를 냈으니까 구름 밖으로 고개를 냈으니까 아무래도 어, 뭐 구름이 들어가 테스트 해보고 다시 가는 모습일 텐데, 그러면 이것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일, 여기, 여기까지인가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삼의 일이고 삼의 이 번 파동이 아니겠느냐, 이 번 파동이겠느냐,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죠? 그러니까 구름의 지지를 테스트해보고 가는 것으로 현재로서는 파동으로도 그렇고 일모로도 그렇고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상승 여력이 있어, 있어 보입니까? 예, 앞으로 더 올라갈 거로 보입니다가 되죠. 그죠? 매수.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케이티의 경우에는 파동을 세워달라고 하셨거든요. 파동을 세워달라고 하셨는데, 하, 어렵네요. 그죠? 어떻게 어렵나요? 어, 여기부터 볼까요? 여기가 일이고 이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삼이고 사고 오라고 보고, 여기까지가 일이고 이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오라고 보고, 그 다음에 A, B, C, X, A, B, C 이런 이게 여기까지가 아마 조정인 것 같고요. 그죠? 너무 내려왔다. 짝대기가 여기까지가 조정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상승 파동이 출발했다라고 보는 게 가장 뭐 보편적인 시나리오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첫 번째 파동이고 여기까지가 두 번째 파동인데, 인데 지금 잘 보면요. 자, 볼게요. 자, 여기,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이만 이천 원 이제 새로운 상승 파동으로 보여지는데, 자, 일이고 이고 그 다음에 이게 되는데, 문제는 이게 삼이고 이게 사고 이렇게 오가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과연 이렇게 매기는 게 타당하냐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이게 일이죠. 이거 삼이죠. 그죠? 이게 오죠. 그죠? 그러면 이 삼 번 파동이 어디부터 출발했느냐니까, 그럽니까? 바닥이 얼마냐니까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 그 다음에 꼭지가, 어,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빨리 계산이 안 되는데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하면은 천삼백 원 정도 올랐네요. 맞죠? 천삼백 원 정도 올랐죠. 근데 이만 이천 원부터 시작해서 천삼백 원 오르면 이만 삼천이백 원 돼야 되는데 이거는 이만 삼천팔백 원이잖아요. 일 번 파동은. 여기가. 그죠? 따라서 이거는 일 번 파동은 삼 번 파동보다 길죠? 일 번 파동이 더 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오라고 한다면 이게 오가 이게 바닥인데 이만 사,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 이만 사천 원부터 시작해서 이만 오천칠백 원까지, 이만 사천 원부터 이만 오천칠백 원까지 천칠백 원 올랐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 번 파동도 삼 번 파동보다 길죠. 따라서 삼 번 파동이 제일 짧죠. 이건 틀렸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면 좀 더 낙관적으로 본다면, 낙관적으로 본다면 이게 일이고, 지우고 보겠습니다. 그럼 약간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그죠? 여기가 삼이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에 일이고, 여기가 삼에 이고, 뭐 삼에 삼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가 삼에 사고, 어, 삼에 오다. 뭐 이런 식의 다소간 좀 낙관적인 파동이 현재로는 가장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가 되겠고요. 되겠죠? 그러려면은 그런 시나리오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여기가 삼의 일 번 파동이니까 이 지금 예상되는 삼의 사 번 파동이 삼의 일 파동을 겹치시면 안 되죠. 그죠? 만약에 이게, 어, 파동이 어디, 꼭지가 얼마쯤 됩니까? 대략적으로 봐서, 어, 얼마입니까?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요게 고점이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밑으로 내려버리면은 그렇게 매기는 상당히 낙관적인, 여기에 일이고 여기에 이고 삼에 일이고 삼에 이고 여기가 삼에 삼이고 여기가 삼에 사라는 파동 계산이 틀려버리게 되는 거죠. 그럼 그때는 다시 파동을 새로 매겨야 될 것 같습니다만은 어차피 여기까지가 조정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상승 파동이 출발하는 데에서는 큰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조정이 예상되니까 알에스아이가 그렇고 조정은 예상되고, 이 조정은 말씀드렸듯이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밑으로까지는 안 내려갈 거다. 만약에 따라서 일단 상승을 기대하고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는 계속 매수인데, 매수인데 만약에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밑으로 주가가 밀리면은 그때는 일부라도 팔아야 되지 않겠냐. 파동 계산이 틀릴지 모르니까. 더구나 이게 기준선이 이만 사천사백칠십오 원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기준선 밑으로 내려버리면은 타진 매도한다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겠죠. 그죠? 뭐 이래 가나 저래 가나 뭐죠? 엘리어트 파동으로 가나 일목으로 가나 어차피 기준선 밑으로 내려버리면 일부라도 팔고 나서 다시 생각해보자 하는 이야기고요. 현재로 봐서는 이게 이제 일, 이 다음에 삼의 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로 되는 그런 시나리오를 상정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괜찮아 보인다라는 시나리오죠. 그죠? 더 올라갈 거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게 틀리려면은 기준선 밑으로 내려버리면은 그런 파동 계산이 틀린 거니까 그때는 일부라도 팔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한솔제지입니다. 한솔제지 쓰죠. 한솔제지. 여기 대해서는 당, 뭐, 다행이지 파동 이야기는 안, 안 하셨고요. 어떻게 보나 하셨는데, 뭐, 주가 구름 위에 있고, 기준선도 안 내려갔고, 그죠? 그 후행스팬 캔들 위에 있고, 전환선도 기준선 위에 있고, 주가는 전혀 문제 없으니까 올라갈 거라고 봐도 되겠죠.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구름 튼튼한 거 테스트해보고 가는 그런 과정도 잘 견디고 있으니까, 뭐 약간의 조정에 또 혹시 또 아래서야 꺾이면서 약간 밑으로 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준선이 버티고 구름이 버티는 한 상승할 것 같다는 이야기죠. 기준선 무너지면은 일부 타진 매도하는 정도는 항상 똑같은 이야기니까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봐서 주가가 그동안에 박스권에서 조금씩 한, 한, 한 단계 올라갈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런 지루한 약간의 구름이, 구름만 지지, 지지된다면, 구름만 지지된다면 한 단계 upward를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매수죠. 매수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그 다음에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하도 종목들이 비슷한 종목들이 많아가지고요. 에코프로, 비엠자가 없고 에코프로까지입니다. 비엠이 없어요. 에코프로. 자, 아이군요. 에코프로 비엠까지 있군요. 에코프로 비엠. 말 잘못했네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비엠까지 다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 뭐, 에코프로 비엠 보다시피 어떻습니까? 잘 가고 있죠. 잘 가고 있죠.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테스트 해보고 가는 전형적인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고요. 후행스팬 캔들 위에 있고 주가가 구름 위에 있고 다 좋네요. 그죠? 뭐 특별하게 문제 삼을 것은 없어 보입니다. 어, 뭐 요 구름 색깔이 바뀌면서 약간 변곡이 있을 것 같은데 십육만 칠천 원에서 약간 변곡이 있으면서 약간 조정을 보이면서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조정을 보이면서 기준선 근처 정도까지는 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전반적으로 추세가 바뀌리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정도의 기준 좀 더 내려오면 십오만 원 정도 뭐 넉넉 잡고 십오만 원 정도까지 지지를 기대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혹시, 혹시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뭐 십오만 원 정도에서 지지가 될 걸로 보긴 한, 보여지긴 합니다만은 뭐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이라도 뭐 한 일, 이십 퍼센트라도 다진 매도하는 정도는 그냥 하, 하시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정도. 현재로 봐서는 아직까지 기준선도 안 내려갔고 전환선도 안 무너졌고 십오만 원 아직까지 택도 없고, 그러니까 벌써부터 매도 이야기하는 것은 셀레발에 불과하죠. 올라간다고 보는 것이 아, 현재로 봐서는 가장 가능한 시나리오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매수입니다. 그죠? 그 다음 메디톡스가 들어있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는 뭐 이런 종목은 제가 분석할 수가 없습니다. 주가 옆으로 쭉 흐르다가 쭉 흐르다가 빵 올라갔는데 보다시피 상상상상 쳤고요. 그죠? 하루 그, 그 거래 너무나 거래가 그 급등한 바람에 과열돼 가지고 하루 거래 정지 먹고, 오늘은 장중에 뭡니까 개장가격인데 빡 올라갔다가 원위치 돼가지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이 통상이 다 tombstone이라 그러거든요. Tombstone. Tombstone이 뭐죠? 묘비. 그러니까 묘비처럼 생겼, 생겼다 그래서 묘비, tombstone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tombstone 나타나는 통상 이게 추세가 상승해서 하락으로 바뀌는 소위 이제 고점 신호로 보, 보여지긴 합니다만은, 문제는 뭐 그동안에 많이 올랐으니까, 그죠? 조정을 보이더라도 그 다음에 어디선가 조정을 받고 다 옛날에 한번 올라갔으니까 이 상승세가 워낙 가팔랐기 때문에, 가팔랐기 때문에 이게 한 번으로 끝, 끝, 떨어지 끝나지는 않아요. 분명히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이전에 이 상승을 기대하는 것에서 재미받은 세력들이 으쌰으쌰 하면서 다시 한번 더 끌어오게 돼 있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현재로 올라갔다가 조정 보이다가 으쌰으쌰 올라가는데 이 으쌰으쌰가 두 번째 으쌰으쌰가 전고점을 넘기느냐 안 넘기느냐가 앞으로 추세를 가늠하죠. 못 넘기면은 이렇게 되죠. 구름은 얇으니까 이렇게 될, 뭐, 그, 그 와중에도 기준선을 넘나드는 일들이 앞으로 시나리오가 있긴 합니다만은, 현재로 봐서야 뭐 좀 조정은 예상되지, 지금 팔아라 내지는 뭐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냥 이럴 때는 가장 쉬운 게 알에스아이에 몸을 싣고 알에스아이가 칠십 미터로 내려갈 때 파는 정도가 아니면은 그냥 상승 추세에 몸을 싣고 계속 가시라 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종목은 분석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팔라는 이야기는 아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종목은 휴켐스입니다. 휴켐스. 자, 이 종목은 휴켐스.
휴켐스. 아, 좀 애매하죠. 그죠? 애매, 이거 보면 좀 애매합니다. 근데 후행수평도 애매합니다. 주가가 구름에서 한번 걸렸고 반등했고요. 여기도 구름에 반등했고요. 기준선 전환선 역전된 것도 아니고 후행수평의 캔들 밑으로 내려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얘는 살, 파란 셀 쪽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적극 매수도 아닌 것 같고, 그 뭡니까? Wait and 뭐죠? See. 관망. 그죠? 관망. 현재로 봤어야 후행수평과 그렇고 캔들도 그러니까 이 구름의 지지를 받고 올라갈 쪽으로 무게를 두고는 싶습니다만은, 싶습니다만은 뭐 아직은 확실치 않으니까 관망 정도의 의견이죠. 팔라는 의견도 아니고 사라는 의견도 아니고 기준선 위에 있으니까 조금 올라가면 구름 받고 다시 나가니까 우리 여기에 지지가 예상되니까 이런 데서 이쪽에서 지지가 예상되니까 뭐 크게 밀릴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갈 거로 예상하긴 합니다만은 아직은 뚜렷한 상승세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관망의 의견이죠. 그죠? 자, 그 다음 종목은 제이티씨입니다. 제이티씨. 제이티씨입니다. 이 종목은 뭐 구름 받고 나오고 조정받고 빡 올라갔다가 이제 그런 거에 이격이 벌어지면서 조정이 나타나고 알에스아이도 매도신호가 나타나는데 뭐 기준선에서 잘 버텼고요. 그죠? 다시 기준선에서 돌아선 모습이죠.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뭐 계속 갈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뭐 현재로 봤어야 뭐 특별하게 나빠 보이는 측면은 전혀 없고, 더구나 구름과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가까워졌다 하는 모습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으로서는 뭐 이미, 이미 조정을 한번 거쳤으니까 다시 너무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냥 느긋하게 그냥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한, 그냥 쉽게 말해서 기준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한 그냥 느긋하게 갖고 있으면은 충분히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 의견입니다. 제이티씨. 제이티씨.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에스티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에스티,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뭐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조정받고 빡 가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그 뭐였죠? 그, 저 제이티씨와 마찬가지로 구름과의 이격이 벌어지다 보니까 또 좁히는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뭐 기준선 여기 있습니다만 기준선에 택도 없죠. 얘가 좀 내려오더라도 뭐 기준선에 걸리면은 다시 반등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뭐 조정은 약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게, 그게 무서워서 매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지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보유 내지는 뭡니까? 매수. 그죠? 매수 의견이지. 매수 의견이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뭐 매도할 수는 없죠. 그죠? 매수. 내지는 보유. 갖고 계시면은 계속 갖고 계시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뭐 그때 가서 나중에 한참 있다가 나중에 기준선 밑으로 내려온다. 그때는 일부라도 팔더라도 팔더라도 뭐 아니고 뭐 지금으로서는 뭐 크게 나빠 보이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오늘이 변화일처럼 보이지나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오늘이 변화일처럼 보여지죠. 이 요 대비해 가지고 요, 요 저점 대비해 가지고 지금 잘못 잘못했습니다. 어제가 어제 오늘이 아니고 어제가 어제가 바로 변화일이었습니다. 이 저점 대비해 가지고 이십육 일째 되는 날이었죠. 그죠? 그래서 통상 이십육 일째 되는 날에서 그 한 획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절기순환이라 했을 때 구 일이 절이고요. 구 절 곱하기 삼, 이십육 일이 기가 되, 한 기가 되는 거거든요. 하나의 매듭이 바뀌는 날인데, 바닥에서 바닥까지가 하나의 그 매듭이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번 어떻게 됩니까? 이날이 이제 사실 어제입니다만, 제가 잘못 그렸는데 어제입니다만은 어제를 바닥으로 해가지고 다시 위쪽으로 상승이 예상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에스티팜 역시 매수 의견이죠. 그 다음에 동성제약입니다. 동성제약. 이거 동성제약이라면 그 염색약 나오는 회사잖아요. 그죠? 염색약. 아, 저는 염색 안, 안 합니다. 이제 염색, 저는 젊었습니다. 염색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저희 집사람이 <laughs> 동성 염색약을 애용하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염색, 염색약이라 동성제약. 염색약이라고 쓸 뻔했네. 동성제약. 동성제약이라면 저는 염색약밖에 생각 안 해요. 그죠? 양귀비, 그 얼굴, 여자 얼굴에 그려져 있는 양귀비, 염색약. 그래서 생각 안 해요. 동성제약. 구름 밑으로 내려 헤매다가 땅굴을 파다가 드디어 구름 고개를 싹 어제는 냈다가 오늘은 아이 부끄러워 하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해는 여기 있으니까 아이 부끄러워도 되겠고 아 눈부셔도 되겠습니다만은 뭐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구름 밖으로 나갔다가 나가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뭐 이제 그야말로 시간의 문제이지, 예? 방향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름 먼저 나갔다가 이렇게 되느냐, 아니면은 좀 더 내려와 가지고 구름 안에 좀 들어갔다가 다시 가느냐, 뭐 이런 정도의 시간상의 문제이지 어차피 방향은 위쪽으로 태양을 향해서 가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그 와중에 알에스아이가 좀 높다 보니까 조금 밀리면서 어 이런 저 구름 밑에 이런 데 중간 정도, 어 그걸로 말하면 기준선이 옛날에 과거 기준선이 얼마였으니까 아, 만천 요런 정도니까 이게 얼마쯤 되나요? 어, 만천칠백 원 정도 되네요. 그죠? 만천칠백 원 언저리에서 조정을 보인다면 만천칠백 원 정도, 구름 중, 가운데 만천칠백 원 정도가 왔다가 가거나, 예를 들어서 가면은 이렇게 가거나, 아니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은 바로 나갔다가 조정을 받고 가거나, 뭐 이런 둘 중에 하나의 시나리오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가능성으로 봐서는 이쪽 가능성이 일 번 가능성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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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일 번이죠. 그 다음에 나갔다가 돌아왔다가 이 번인데, 가능성으로 봐서는 일 번 가능성이 좀 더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추세가 바뀌리라고 보여지지 않으니까 역시 동성제약도 매수 의견입니다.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 어, 는 어떻게 보냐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거 옛날에 파동을 써놨네요. 써놨네요. 그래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 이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겠네요. 그죠? 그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고 사겠네요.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다시 오가 있겠죠. 그죠? 더구나 일 봉으로 본다면 구름 밖으로 나갔으니까 구름이 튼튼한가 어떻게 테스트해보는 과정이 사 번 파동. 그런 다음에 아, 튼튼하네 하고 다시 올라가는 과정이 오 번 파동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케이엠더블유 구름 밖으로 고개를 냈고 후행 스팬도 그렇고 기준선 전환선 관계 문제 없으니 다 올라갈 거 보여진다. 알에스아이가 좀 조정을 보인 거 봐서 이게 지금 구름이 튼튼한가 안 튼튼한가를 테스트하는 과정이고, 파동 이론, 이론으로 말한다면 오 번 파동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새로운 조정 파동이 이제 끝나고 새로운 상승 파동이 출발하는 네 번째 파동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이 올릭스입니다. 올릭스. 올릭스. 어떻습니까? 구름 위로 잘 가다가, 잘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구름에서 이격이 벌어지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구름이 튼튼한가, 이격을 좁히려는, 구름이 튼튼한가는 이미 다 옛날에 다 테스트했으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구름과의 이격이 벌어질 때, 일 때, 그걸 좁히려는 움직임이 조정으로 나타나죠. 그죠? 알에스아이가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타났으니까 아까 밀릴 것 같다는 거죠. 가봤자 어디 가겠어요? 기준선 정도?
아니겠느냐 싶습니다. 만약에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은 어, 이쪽으로 뭐 이렇게 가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움직이면은 구름이 두터우니까 별 문제 없으리라 보여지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되면 이쪽 구름이 좀 약하니까, 그죠? 만약에 이런 꼴이 예상이 된다면 기준선 무너졌을 때 어, 위험한데 라고 다짐 매도하는 것은 그때 가서 뭐 생각해 볼 문제다라는 거고요. 아직은 벌써부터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뭐 구름 위에 있고 이 구름과 이격을 좁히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정도. 아직까지 기준선 짜면서 무너진 것도 아니고 아무나 하니까 매도 이야기하기에는 그냥 혹시나 해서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올릭스였습니다. 역시 매수 관점으로 조정했을 때 오히려 매수하는 관점이 더 타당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역시 또 매수 관점으로 말씀드릴 종목을 제가 빨리 말씀드렸습니다. 스물 이십오 분 정도 했네요. 뭐 이런 정도의 영상 길이라면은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